그날 디엔에이 검사지를 본 순간 제 눈앞이 하얘졌습니다. 거기엔 숫자 하나가 적혀 있더군요. 구십구 점 구백구십팔 퍼센트. 그 아이가 제가 몰랐던 제 딸이었습니다. 그제야 모든 퍼즐이 맞춰졌습니다. 잊고 살았던 과거, 외면했던 진실, 그 모든 게 제 잘못이었어요. 십 년 전 아내가 말했습니다.
아이 없어졌어. 유산됐어.
그 말을 믿고 저는 다시 묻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그 아이는 살아있었고 제 형이, 그 형이 아이를 입양 보내버렸다는 걸 저는 끝내 몰랐습니다.
너한테 그 여자도 그 아이도 짐이었어.
넌 사람도 아니야.
그 후 저는 아이를 다시 만났습니다. 어느 날 그 아이가 조용히 다가와 제 손을 잡고 말했어요.
아버지, 절대 놓지 말아주세요.
아이는 증언했습니다.
저는 정세윤의 딸 정나영입니다.
정해진은 유언장 위조와 입양 강요로 구속되었고 저는 세상 앞에 아이를 당당히 안았습니다. 며칠 전 집 서랍에서 아내의 편지를 발견했습니다.
이 아이는 너에게도 나에게도 축복이야.
그날 밤 저는 아이를 안고 말했어요.
이제 같이 살자. 절대 너를 놓지 않을 거야.
아버지.
그 순간 제 인생에 처음으로 따뜻한 이름이 생겼습니다. 아버지라는 말이었습니다. 여러분이라면 그 아이를 안아줄 수 있으시겠습니까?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.